하나님의 부르심, 착각, 과욕, 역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장면입니다. 모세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계획이 있고 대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본능적으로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나의 능력이 문제다. 그래서 자기의 능력을 잠깐만 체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의 성패는 능력 문제가 아니라 믿음 문제입니다. 왜? 능력은 하나님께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고 신뢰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문제 제기를 하죠. 그들이 믿지 않고 듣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렇게 문제 제기를 합니다. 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기서 그들이 누굽니까? 두 종류인 것 같아요. 바로 왕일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 빼고 세상 사람들이죠. 나는 하나님 믿겠는데 나 빼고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보냈다는 걸 믿겠습니까? 이런 문제 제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우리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고 어떻게 일해야 될 것인가, 여기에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내용인데, 첫 번째, 자꾸만 착각을 한다는 거고, 두 번째는 오버하면서 과욕을 한다는 거고, 세 번째는 오히려 또 약한 게 더 잘 되는 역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르심에 대한 힌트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야기 아니고 백성 이야기도 아니고 바로 모세 이야기입니다. 네가 문제야. 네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돼 있으면은 문제 없어. 그렇게 접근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환경 문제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끝나는 거다. 그 얘기입니다. 두 가지 기적을 보여주고 있죠. 하나는 지팡이 던졌더니 뱀 되는 거. 또 하나는 손을 품에 넣었더니 나병 됐다가 다시 넣으니까 낫는 거. 두 가지 사건입니다. 첫 번째는 이거죠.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너 있는 게 뭐냐? 그랬더니 2절 보니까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예, 지팡이입니다. 땅에 던지라. 그랬더니 뱀이 돼버립니다. 놀라가지고 피해요. 꼬리를 잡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이 안 되죠. 우리 뱀 잘 모르지만 상식이지 않습니까? 뱀을 잡으려고 그러면 머리를 잡아야죠. 머리 잡아도 물리지. 머리 밑에 뭐라 그래요? 걔는 이게 통짜기 때문에 목이 없는데 하여튼 목 같은 데 있잖아요. 그죠? 입 벌리는데 바로 밑에를 딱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뱀꾼들 그렇게 하잖아요. 꼬리를 잡으면 물리죠. 근데 하나님께서 상식이 없어. 꼬리를 잡으래.
근데 순종했죠. 꼬리를 잡았더니 다시 지팡이가 되더라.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뱀은 그 바로왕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바로왕, 이집트에서는요, 그 코브라 문양이 바로의 문양이에요. 파라오의 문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왕관 같은 데 보면 코브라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바로를 극복한다, 뭐 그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평범한 지팡이로도 바로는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확신을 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손을 품에 넣으라 그랬죠. 넣었더니 나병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넣었더니 본래의 살로 돌아왔더라. 6절 7절 말씀인데, 이거는 바로도 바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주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병이 나병이죠. 뭐 신약 성경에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레위기나 이런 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병이 많았던 것 같아요. 피부병. 그래가지고 뭐 분리하고 돌로 쳐 죽고 뭐 여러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 가장 어려운 병, 천형이라고 말하면 나병이에요. 근데 나병에 걸렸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손이 기적의 손이 될 줄 알았는데 병든 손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품에 넣었더니 또 다시 낫죠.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손 그러면 이게 능동적으로 내가 뭘 일한다 그런 거죠. 내 손으로 내가 했어. 자수성가 그러잖아요. 자기 손으로 가문을 이루었다. 성공했다. 그러니까 손은 내 능력과 내 노력을 상징합니다. 근데 나병 걸렸어요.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하나님이 가슴속에 넣으니까 다시 온전해지더라. 무슨 얘기예요? 일하는 것보다 품이 중요하다. 따뜻한 가슴이 중요하다. 굳이 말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지팡이 들고 뜨거운 가슴으로 일해라. 뭐 그런 뜻이겠죠. 그러면 네가 그렇게 변화가 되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승리도 주시고 안 될 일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예배드린 성도들 항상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죠. 내가 너무 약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주님 부르시면 뭐예요? 이렇게 약한데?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일은 하나님이 다 하셔요. 능력을 하나님이 다 주신다고요. 믿습니까? 흔들리지 말라고요. 나뭇가지에 앉은 새가 있습니다. 나뭇가지에 앉은 새는 나뭇가지가 부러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답니다. 이유가 뭐죠? 새의 믿음의 근거는 나뭇가지에 있지 아니하고 날개에 있기 때문에. 새가 나뭇가지 부러지면 어때요? 뭐 부러지면 부러지는 거지. 부러지면 날아가 버리면 되는 거지. 우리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나뭇가지 뭐 튼튼할 수도 있고 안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근데 혹시라도 부러진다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근거가 나뭇가지에 있지 않다고요. 바로에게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개에 있다고요. 그게 지팡이잖아요. 그게 품속에 집어넣었다 뺀 손이잖아요. 하나님 함께하는 손이라 그러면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동해의 확신을 통해서 우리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 비슷한 경험이 야곱에게도 있었죠. 야곱이 뭐 잘못했죠. 아버지도 속이고 형도 속이고 그래서 집을 떠납니다. 도망치는 거 아닙니까? 도망쳐서 그 루스라는 땅에 갔죠. 그 외롭습니다. 뭐 사실은 버림받은 느낌 뭐 그런 거 있었겠죠.
근데 거기서 하나님 만나지 않습니까? 사닥다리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하나님 만나는 체험이 있습니다. 창세기 28장 15절 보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동행 약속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허락한 것을 다 이룰 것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한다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루스였는데 이름을 뭐로 바꿔요? 베델이라고 바꿉니다. 근데 그 이름의 뜻이 있어요. 루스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분리되었다, 버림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1차적인 뜻은 분리예요, 분리. 그러니까 가족과 분리됐다, 아버지와 분리됐다, 사랑과 분리됐다. 그러니까 외롭겠죠. 우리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게 분리죠. 분리, 단절. 죽음이라는 것도 분리, 단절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죽었다는 느낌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의 마음에는 분리된 마음, 죽음의 마음. 하나님 만났어요. 그랬더니 다 이기죠. 그래서 그 장소를 뭐라 그래요? 베델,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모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루스에서 베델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지팡이 들고 뜨거운 가슴 가지고 하나님 앞에 뛰면 내가 너와 동행해서 네 마음이 분리된 마음, 백성과 분리되고 바로와 분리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해서 능히 이기는 동행의 승리를 주는 베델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배 들어올 때는 루스였지만 예배 드리고 나갈 때는 베델의 마음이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승리라는 거예요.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베델, 하나님의 집 되면, 하나님이 동행하는 존재되면 능히 승리한다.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과욕인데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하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 너무 과욕이 있어요. 뭘 잘하려 그래. 잘하지도 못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그래. 뭐 열심히 했어요? 맨날 뒤에만 앉고 뭐 그러잖아요. 그죠? 그냥 결심하고 의지 뭐 이런 거 말고, 베드로도 보세요. 맨날 결심하잖아. 뭐 여기 있는 사람 다 버린다 할지라도 주님 안 버린다 뭐 이러고. 의지 대단하지 않습니까? 못 하잖아요. 중요한 건 뭐예요? 거기 여자들 뭐 성경에 되게 무시하지만 뭐 결심 의지 이런 거 없잖아요. 그냥 하잖아요. 그냥. 뭐 마리아가 뭐 결심하고 향유를 깨서 부었나? 그냥 부었지. 그리고 십자가 곁에도 그냥 따라왔지 뭐 내가 주님 따라갈 거예요 뭐 그러고 따라갔나? 그냥 간 거죠. 여기 보니까 주께서 명령하신 후에 뭐가 달라질 줄 알았어요. 근데 참 10절 같은데 재미있는 표현이 있어요. 주께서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우리 그런 거 되게 많이 있죠. 뭐 죽어라기도 하고 뭐 철하기도 하고 뭐 헌신하고 선교 갔다 왔더니 뭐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역시 그러하니 뭐 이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 무슨 얘기예요? 뭐 잘하고 열심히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하라는 거예요. 그냥 이전과 이후 입이 뻣뻣하면 돌아와도 입 뻣뻣하고 가기 전에 허리가 아팠으면 돌아와도 허리 아플 가능성이 더 커요. 그죠? 운동 안 해 그렇지. 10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왜 못합니까? 우리가 일을 잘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이게 과욕이죠, 과욕. 우리 너무 완벽주의에 사로잡힌 것 같아요. 그냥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1절까지 보면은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비유예요. 오늘 포도원 가서 일해라 그랬더니 그 첫째 아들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 또 싹싹하죠 애가. 그죠? 일해라 그랬더니 예 하겠습니다. 그러고 안 갔어요. 둘째 아들은 이게 삐딱이에요. 그죠? 항상 둘째가 문제야. 싫어. 가기 싫어. 생각해 보니까 아유, 내가 이거 불효자네. 뉘우쳐서 갔습니다. 예수님 묻잖아요. 누가 아버지 뜻대로 행했냐? 누구예요? 한 사람이에요. 간 사람, 일한 사람. 그 둘째 아들이죠. 맨날 말만 잘해. 뭐 선교 가자 그러면 예 가야죠. 뭐 목숨 바쳐야죠. 그리고 가보면 없어. 그러면서 혼자 씩 웃고 있죠. 그 순간만 모면하면 돼. 그죠? 사람은 말만 잘하면 돼. 그걸 뭐라 그러죠? 아주 큰 미꾸라지지. 미꾸 엑스라지지 그건 완전히. 그죠? 엄청나게 크래요. 그죠? 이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세상 많은 일들은요 열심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뭐 잘하는 것도 필요 없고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예요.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면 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지 뭐 열심히 뭐 잘하고 그 별 관계 없어요. 대부분이 안 한다니까요. 그리고 기도도 보세요. 기도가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뭐 결심하고 뭐 맨날 기도 책 들고 다니고 뭐 이런다고 되는지 알아요? 뭐 기도의 능력 샀다고 뭐 기도하나? 그거 아니거든요. 기도해야죠. 기도. 그냥 철야기도 나오고 새벽기도 나오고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러죠. 뭐 이렇게 뭐 졸다가 올 걸 뭐하러 교회 가느냐. 교회 와서 조는 사람이 달라요. 어떤 사람 그래. 뭐 교회 마당만 밟고 갑니다. 교회 마당만 밟고 간다고 말하니까 그 왔던 사람이나 그런 소리 하지 오지도 않은 사람은 그렇게 뭔 말인지도 몰라. 못 알아듣잖아. 교회 마당만 밟고 갔습니다. 모르잖아 그거. 그래 와서 한 사람이 아는 거죠. 예배도 마찬가지죠. 그냥 예배 드리는 사람이 최고예요. 뭐 마음은 간절해 보이고 눈물이 글썽글썽 하는데 내 할 일, 내 일 먼저 챙겨버리고 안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선교도 마찬가지죠. 가야죠가 뭐 중요해요. 현장에 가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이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느냐? 너무 과욕하지 말고 뭐 준비하고 난 다음에 뭐 철저하고 난 다음에 아니라는 거예요. 내 모습 이대로 그냥 보잘것없고 부족하고 연약하더라도 그냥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준비해서 하겠다고요? 여러분 무슨 준비를 합니까? 100년을 준비해봐. 준비가 되나? D.L. 무디가 속 시원한 소리 한번 했어요. 어떤 아줌마가, 요즘 아줌마라고 하면 칼 맞지. 예. 어떤 여자분이 이제 봉사 좀 해라. 그랬더니 여자분이 모세가 똑같은 얘기예요. 제가 말을 못해서요. 그랬더니 무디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수다 떠는 재주면 여러 명 구해라고도 낫겠다. 그렇잖아요. 전화 1시간 하면서 왜 전도는 10분도 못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이미 다 주어졌습니다. 지팡이 갖고 하는 거예요. 뭐 새로운 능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미사일 주는 거 아니라고. 지팡이인데 헌신하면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거다. 문도 그렇죠. 우리는 그래요. 열리면 간다 그런데 가면 열려요. 자동문하고 똑같다고. 문 열리면 간다. 자동문은 앞에 서야 열리거든. 준비되면 하겠다. 아닙니다. 그냥 가라. 그러면 하나님이 힘 주신다. 그게 맞죠. 요단강이 갈라지고 난 다음에 건너간 게 아니라 그냥 물 흐르는데 첨벙첨벙 들어가니까 제사장이 강 중앙에 섰을 때 갈라졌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십시오. 그게 중요하다. 11절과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놀방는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가면은 내 입과 함께 할 것이고 할 말을 가르칠 것이다. 그냥 하라, 그런 뜻이에요. 과욕 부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일들에 대해서 즉각적인 순종과 그냥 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함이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길 바랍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역설인데, 약하고 부족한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는데 잘 보면 약한 사람에게 동역자가 많아요. 그리고 약할 때 친구들이 생기는 거죠. 제가 이전 교회에 있을 때 그 젊은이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능하고 똑똑한 애들 되게 많았어요. 뭐 명문대 다니는 애들 되게 많았고, 뭐 정말 수석했던, 전국 수석했던 애들도 몇 명 있었고 막 그랬어요. 한동안에 뭐 교인의 한 3분의 2가 다 뭐 최고의 대학 나오고 막 그랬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똑똑한 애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일반 사람이 할 수 있는 2배 내지 3배 정도의 일을 시키면은 밤새 가지고 그걸 해내. 그거 혼자 못 하거든요. 한 두세 명이 할 일을 하여튼 맡기면 해내. 잠깐만 해내니까 본인은 골병 들고 성장은 없어요. 지치기만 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깨달았어요. 아, 이놈은 이거 두세 배 일을 시키면 그냥 죽어라 혼자 하는구나. 한 30배 되는 일을 시켜요. 40배 되는 일, 혼자 못하는 일, 감당 못할 큰 일. 그랬더니 두 가지 현상이 벌어지더라고. 첫째, 기도해요. 기도 안 해요. 기도 안 하고 노력만 하는 애가 이제 기도해요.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기도를 배우고, 또 하나는 동역자를 구합니다. 혼자 못하니까. 그래서 팀으로 일을 하더라고. 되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도 그래요. 맨날 그 잔챙이 같은 일만 하니까 혼자 죽어라 노력하고 되지도 않고 그러지. 감당 못할 일 해야 돼요. 하나님 아니면 안 될 일. 그런 일 하면은 반드시 기도합니다. 그리고 혼자 못하거든요. 반드시 동역자들 함께 일하게 되는 그런 팀 목회 그런 거 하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 그러면 기도 안 하거든요. 요즘에 성도들 기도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옛날에는요, 생각지도 못했던 것 갖고 기도했습니다. 뭐 갖고 기도했느냐 하면은 제 지금도 사촌 누이들 생각나요. 그 맨날 우리 집 와가지고 울고 그랬어. 등록금 없다고. 대학 등록금도 아니에요. 그 뭐 중고등학교 등록금. 뭐 얼마 되지도 않는 것 같은데 지금 생각에. 근데 그렇게 가난했다고. 그래서 한번 등록금 내면 기쁘고 그럴 때였어요. 지금 청소년들 뭐 등록금 때문에 뭐 기도하는 사람이 있나? 거의 없죠. 뭐 없으면 또 나라에서 대주고 그러지 않나? 그러니까 그것도 기도가 됐다고요. 병들면 지금 병원부터 가잖아요. 뭐 의료 서비스 너무 좋아가지고 뭐 웬만큼 다 고쳐주잖아. 옛날에 병원도 잘 못 갔어요. 그래서 맨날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뭐 엄마 손은 약손 그러고 맨날 만져주고 기도하고. 그러다가 엄마가 기도에 불 붙어가지고 애는 병 더 나고 엄마는 붙고 막 그런 일이 되게 많았다고. 그죠? 이게 다 기도했다고. 고립무원, 아무도 도와줄 데가 없었어요. 정보도 없어가지고 뭐 간단한 지식도 알지 못했다고. 그러니까 그냥 기도밖에 없는 거죠. 또 하나님이 사람 붙여주기도 하고 길이 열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 다 기도했다고. 근데 지금은 기도 안 하죠. 네이버 검색하죠. 챗 GPT 묻죠. 우린 기도를 안 해 지금. 계속 묻기만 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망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냐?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될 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지금 청소년과 청년들 대학이나 학교 가면 믿는 사람이 3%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다시 선교지가 돼버렸다고. 다시 그들이 살아나는 거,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겠죠. 이 시대에. 그런 걸 놓고 기도해야 되겠죠. 뭐 철야기도 새벽기도 자꾸만 잠만 자잖아 지금. 뭐 옛날에는 핑계가 좋았는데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못 온다 그러다가 이제 뭐 그것도 아닌데도 안 오잖아. 그렇잖아요. 그럴 때 바닥까지 앉아가지고 기도하고, 그죠? 사람이 기도의 사람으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그럼 그건 하나님이 하신 거겠죠. 그런 거. 선교도 마찬가지죠. 대만 선교. 대만에도 되게 힘들어요. 우리 한국 교회보다 더 힘든 것 같아. 막 성도들이 흩어져 있고 120명 모이던 교회가 20명 돼버리고, 낙심한 교회, 또 그 와중에 또 리더십 갖고 다툼이 있는 교회들, 또 너무 오지 이런 데 가서 거기서 부흥이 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하신 거겠죠. 그런 걸 경험하라고요. 고성도 마찬가지예요. 고성 가면 맨날 할머니 할아버지 전도한다고 생각하는데 고성 지난번에 가보셨죠? 청년과 청소년들이 모여요. 거기서 예배 드리고 변화가 되고 그런 일들이 있다고. 그럼 두 개 다 해야죠. 그죠? 그거 분명히 하나님이 하신 일이겠죠. 추수할 일꾼이 없습니다. 보내주십시오. 주님 보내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들, 이런 거 하다 보면 여러분 삶에도 불이 붙기 시작해요. 그죠? 이게 되네, 되네. 내 삶 속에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 약하다 약하다 뭐 보낼 만한 자를 보내주소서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너 약하지? 그러니까 동역자가 필요하네. 아론 붙여줄게.
잠깐 사람이 붙는다는 것입니다. 13, 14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그러니까 약해야 돼요. 약해야 동역자들이 있고 친구가 있고 그렇다고. 친구 없는 분들 보면은요, 너무 똑똑해서 친구가 없어. 너무 강해서 친구가 없어. 너무 가진 게 많아서 친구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친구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랑이 많아요. 사람은요, 참 이상한 존재예요. 잠깐 누가 자랑하면 스트레스를 받아. 스트레스를 받으면 암 걸리고 빨리 죽어. 그래서 플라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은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가진 것 때문에 상처 입는 유일한 존재라고. 그러니까 나한테 뭐 해코지한 것도 없어. 근데 딱 보니까 나보다 더 가졌어. 그럼 막 스트레스 받고 상처받아. 인간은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아도 쳐다만 봐도 스트레스 받는 것들이 나름대로 있는데 만나면 자랑을 해. 미치는 거지. 그죠? 쟤 더 만나면 나 암 걸리겠다. 뭐 이렇게 된다고. 돈 자랑, 배우자 자랑, 자식 자랑. 그중에 최고가 자식 자랑이거든. 왜 그러냐면요, 자식 자랑거리가 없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여기 여러 자식들 다 있죠. 뭐 자랑할 만한 자식이 몇 명이나 되겠어? 이 자식도 안 되고 저 자식도 안 되고 잘 안 돼. 그죠? 그 자식 새끼들이 이게 자랑할 게 안 돼. 공부 잘하는 애 몇 명 없어요. 그 공부 잘하는 애. 그러니까 말을 안 하면 다 못하는 애들이야. 그냥 다 말을 안 해. 말을 안 하고. 그 자식들 생각하면 눈물 나고 그러지. 서글프고 저 어찌 사나. 되게 유전이거든요. 다 자기 닮아서 못하고 하는 건데. 그런데 어떤 사람 만났더니 잠깐만 자랑을 해. 뭐 자식 자랑하고 그래. 마음에 소금 뿌리는 거지. 그러니까 열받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자랑하지 말아요. 자랑하면 빼앗기든지 히스기야 같이. 자랑하면 외로워져. 아무도 없어. 이제 자랑한다 그러면 갈라디아 6장 14절 같이 그리스도 십자가 자랑하고 예수 자랑하고 그 자랑하고 그래야죠. 그 옛날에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뭐 조지 워싱턴 얘기. 뭐 정직했다며 뭐 아버지가 생일이라고 도끼를 하나 선물해 줬더니 아버지가 아끼던 나무를 이렇게 뱄대. 그때 아버지가 화가 나가지고 어떤 놈이 뱄어 그랬더니 아버지 저요. 뭐 그랬다 정직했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이 대답을 했대. 왜 아버지가 용서했냐 그랬더니 워싱턴의 손에 도끼가 들려 있어서. 나 그 얘기를 듣고 너무 통쾌했어. 그죠? 보통 자식 새끼 자랑하는 거 아니야. 우리 자식 무지하게 정직해. 근데 우리 애들은 안 정직하잖아. 맨날 지갑에서 돈 훔쳐가고 맨날 안 그런가? 그죠? 맨날 부르긴 부르는데 학교에서 부르고 경찰서에서 부르고.
그 말을 안 하지만 그런 아픔들이 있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성적표 안 보여주죠? 보여줘요? 저 한 번도 못 봤어, 우리 애들 거. 한 번도 못 봤어. 그렇다고. 그래서 정직하다, 훌륭하다, 뭐 그런 거 듣기도 싫거든. 근데 통쾌하잖아. 아버지가 왜 용서했냐? 도끼 들어서. 적어도 우리 집 애들은 도끼는 안 들었거든. 그 위로 받잖아요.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서로 공감대를 가지고 덮어주고 사랑하고 그게 되게 중요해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그랬잖아요. 보자기 같은 마음 되십시오. 자랑하지 말고 자랑은 없애버리고 이제 보자기 들고 다니면서 허물 있으면 덮어주고 죄 있으면 덮어주고 이해해주고 그런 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요즘에 과자를 좋아한다 그랬더니 전국에서 과자가 와. 그러면 과자만 보내주면 됐지. 뭐 그렇게 말이 많은지. 아, 나 진짜 열받아가지고. 제가 과자 이름을 잘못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아, 그렇지 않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뭐 좋으세요? 그래서 영양갱 그랬어요. 해태 영양갱. 근데 보내줬어. 그렇더니만 영양갱이 아니라 연양갱이래. 나 암 재발할 뻔했네 완전히. 아니 보니까 연양갱이 맞아요. 근데 계속 우리 아버지가 영양갱 영양갱 그래서 난 영양갱인 줄 알았어. 연양갱이야. 아, 그래서 그러면 내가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럼 찹쌀과자 보내줘 그랬더니 또 말이 많아. 찹쌀과자 아니에요. 참쌀과자. 참쌀과자. 와, 한번 보라고요. 진짜 참쌀과자야. 여러분들 찹쌀과자인 줄 알았죠? 똑같잖아. 아, 보내주지 말지 뭐 이거 갖고 시비 걸어. 뭐 그러면서 내가 말도 안 했는데 지가 다 가르쳐줘. 오징어 칩이 아니래. 오징어 집이래. 안 해? 과자 대가들. 옛날에 제가 그 반포 살 때 그런 얘기, 그때 처음 나왔던 얘기인데 고속버스 터미널 옆에 살았거든요. 시골 할아버지가 올라왔대요. 택시 운전사한테 전설의 고향 가요 그랬더니 예술의 전당 갔다며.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야지. 나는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영성이라고 생각해요. 그죠? 이게 뭐 말 갖고 시비 걸어. 그런 사람은 손을 품에 넣으십시오. 예. 그래서 따뜻한 가슴, 뜨거운 가슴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모세 푼수 같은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모세 허점도 있고, 그러니까 동역자들이 있는 거죠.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 연약함과 약함이, 부족함이 오히려 동역이 가능하고 함께 오게 만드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난 금요철야 때 참 아름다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금요철야 끝나면 요즘 빵 주거든요. 첫 번째 날 빵 줬더니 반도 안 가져가. 아, 저도 알아요. 뭐 밥에 먹어야 살찌고 뭐 몸에 좋겠어 그거. 그래서 지난 주간에 그랬어요. 우리 성찬 같은 느낌으로 다 같이 빵 먹고 같이 찌자고.
그랬더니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다 들고 갔어. 몰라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되게 훈훈했어요. 훈훈하고 저도 먹으면서 부담도 덜하고 뭐 같이 치니까. 오늘도 예배 끝나고 밥 먹으면서 눈인사도 하고 격려하고 좋아하고 가십시오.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혼자만 날씬하면 뭐 좋겠어? 그죠? 혼자만 건강식 해가지고 뭐 좋겠냐고. 가도 천국에 비슷할 때 가야지. 그게 더 좋은 거라고요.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침에 오셔서 우리 찬양할 때 여러분 약간 놀라셨죠? 당신만은 못해요. 이게 무슨 가요 같은 노래 이런 걸 잠깐 왜 부르나 그랬더니 박종호 씨가 불렀던, 사실은 그 결혼식 할 때 불렀던 찬양이거든. 찬양인데 저는 가정의 달에 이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향해서 예배하고 영광 돌리고 예배 찬양도 중요한데 수평적인 거, 이게 서로를 돌아보는 거 되게 중요해. 저는 그 2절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 사랑도 나무처럼 물을 줘야 하는데 가끔씩 난 당신께 슬픔만을 줬어요. 그런 거죠. 사랑해 사랑해 하면 우리 가정의 달에 가족끼리 이거 좀 외워서 가족끼리 좀 불러주세요. 그죠? 배우자한테 불러줘도 되고 자녀들에게 불러줘도 되고 부모님께 불러줘도 되고, 아니요 우리는 또 주 안에서 한 가족이니까 우리끼리 서로 불러주고, 남자는 여자에게, 여자는 남자에게, 어른들은 젊은이들에게, 젊은이들은 어른들에게 이렇게 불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하라. 내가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에 나오잖아요. 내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잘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믿죠? 그렇다 그러면 착각하지 말자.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나의 문제다. 또 하나는 너무 과욕 부리지 말고 그냥 하십시오. 새벽에도 나오고 철학에도 나오고 열심히 하십시오. 그냥 하면 돼요. 뭐 큰 소리 치지 말고. 그리고 역설입니다. 약해서 우리 자랑거리가 하나 없어서 사람이 붙잖아. 그래서 우리 애들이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좀 모자란 거라고. 그게 훨씬 더 큰 힘이 된다는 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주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찬양하겠습니다.